사랑해요. 맛.
손가시가 따로. 내 이놈! 더 내려온다. 더 내려온다. 근데 여러분 이거 제가 다 안 쓰는 무구여서 이렇게 장난치는 거지 쓰는 무구로는 이렇게 장난하시면 안 돼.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 시작됐거든요. 안녕, 나는 천상선녀. 화이팅!
공수한다고. 아, 쎄히님이 제가 아는 그
그렇지.
네, 맞아요.
쎄히님이더라고요. 아, 근데 저기는 쎄히님한테 다 좀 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오늘은 십육 강까지.
아하하, 그렇죠. 본때를 보여주지. 나한테 다 눌리지 이것들.
그러면 진행, 경기 진행하기 전에 쎄히님이 대표로 한마디 할까요?
안 되지, 못하지. 어, 그냥 우선은 말을 길게 하지 않으려고요. 이기적 그냥 뭐 그냥.
나비 신녀래.
어, 그러면 네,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내가 나비 신녀다.
있나요?
출발하겠습니다.
아, 쉣.
이거지.
어, 그게 뭔데?
와, 미쳤다.
어, 그거 잡힐 거? 퇴. 아, 씨.
아이, 아, 아이고, 뭐야? 감사합니다.
어떤 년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자, 걸 못 잡.
오케이. 야, 어, 업어서, 업어서 달리자.
나이스. 어머나.
오케이. 오케이. 너가 우선은, 오케이!
제발. 저는 어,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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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은아, 걸, 걸. 아, 그러면은, 개 가고 모 가서 저거 업어, 그냥.
뭐야?
새거 나와서 개 가고 모 가서 업어.
얘 뭐 할 수 있지?
어, 그렇게 해서 업어, 그냥. 그리고 너 저것만 달려. 내가 뒤에 거 달릴 테니까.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개 업어. 개 업어. 개 업어. 개 업어. 개 업어. 오케이.
자, 장군 가세요.
오케이. 네, 장군 왔어요. 어머!
오케이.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재밌지 않아? 한 번 더. 어머! 한 번 더! 어머.
맛있다.
어, 이렇게 아주 맛있게 끝!
맛있다. 플레이가 맛있다.
야, 끝났다. 너무 쉽다, 야. 그치?
아, 너무 즐거운 게임이었습니다.
야,
아니 근데 진짜 확실히 초반에 좀 안 풀리는 걸 뭔가 약간 신이 풀어준 느낌이 좀 있는데 제가 이게 지금 오해하는 겁니까?
뭐, 살짝 방을 좀 흔들었습니다. 예.
<laughs> 우리 쎄히님이랑 가은님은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대기하고 계시고,
아니, 아까 네, 플레이
네.
예, 그 다음에
준비해주세요.
일단 신기루라는 프로에서 언니랑 같이 나왔는데 부대표거든요, 저희가.
야, 다음에 근데 로우 오빠거든? 근데 그 오빠 요시랑 뭐를 너무 잘 던지더라고.
네.
일단 결승까지 갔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상대팀.
우리 이럴 때는 업어서 빨리빨리 잡으러 가야 돼.
아,
B 플랜으로다가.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어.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어금니 확실히. 자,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쎄히님 느낌이 어때요, 지금?
네네. 아, 근데 로우 오빠가 아까 던지는 걸 봤는데 지금 너무 무서워서 아까 선녀복 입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장군복으로 갈아입고 칼 차고 있습니다. 예.
이번 경기만 승리를 하면 거의 상위권에는 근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정말 집중력 있게 잘 하셨으면 좋겠고.
네. 야, 가은아, 가자. 가은아, 나 잡아. 잡고 한 번 더. 오케이, 그거 개 있는 거 걸 가자.
나이스. 모도 육개 갑니다.
오케이.
모도, 모, 모도, 모, 개, 모, 걸 다 잡아요.
오케이.
일단 잡고,
오케이, 가은아,
이런.
괜찮아요, 괜찮아요.
화이팅.
걸로 또 잡시다.
오케이, 가은아, 가자. 가자. 아씨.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개 나오면 업어, 업어. 육 개로 업어. 업어서 쫓아가. 오케이.
저희도 개나오면
업어.
오케이.
개나오다.
가은아, 개, 개.
뭐요? 개?
오케이, 잡아.
개?
아!
잡아, 잡아. 나 말 하나 더 있다. 오케이, 개 있는 거 개 가.
저기 저기 한 명 다 나왔어요. 오!
아.
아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가 뒤에 맡을게요. 이제 따라가는 거.
아니, 근데 유시 왜?
아, 저 진짜 아이템 안 썼습니다.
아, 씨발, 뭐 아니면 도와, 이거. 어쩔, 어쩔 수 없. 저거 잡으러 가.
장군, 장군.
저 먹으러 가. 뭐 아니면 도와. 어, 뭐 아니면 도와.
아, 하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가은아.
오케이.
와.
새거 나와, 무조건 그냥.
네, 무조건 따로 가야 돼.
오케이, 새거 나와, 새거 나와.
오!
아, 씨발.
오!
아, 그러네. 아,
뭐야?
너무 했다. 와, 이거 어떡하지?
오! 튀세요. 오, 다리, 어, 달릴 수밖에 없나?
장군이 너무 멀리
제가 있어요. 제가, 제가, 제가 넣으면 돼요. 어, 잠깐만.
오케이.
쫓아가야 잡았다.
잡았고.
아, 잡았다.
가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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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할 수 있다. 저거 걸 잡고.
아.
오케이, 잡고.
걸 잡고.
오케이.
개 잡죠.
개 없고, 개 업어. 개 없고, 오케이.
안 나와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가은아, 걸, 걸, 걸 한 번만 더 하자.
아, 걸입니다.
제발, 제발,
걸.
오케이!
아우, 걸.
제발, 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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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
잠깐만.
오케이.
모 가고 백도 가. 새거 나와서.
확신하고?
아니, 지금 올라간 거 백도, 그렇지.
넘어간 거를. 어.
어, 그러면 쟤네 앞으로 가면은 개나 걸 나오면 잡을 준비해.
두 명이나 괜찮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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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오케이. 잡았다. 내가 잡았다.
뭐지, 이거?
야.
미쳤다!
나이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가은아. 잠깐만. 이거 가고, 이거 갈게.
와.
가은아, 저거, 저거, 멀리 있는 거, 멀리 있는 거 뛰어야 돼. 알지?
그래, 그래, 그래. 예주야, 달려.
어, 달려. 그냥 존나 달려. 멀리 있는 거 존나 달려.
또 아직 우리 힘만 있어, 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가은아, 저기 멀리 있는 거 육 가고 저거 개로 나와.
그래, 거, 나가, 나가.
어, 오케이, 오케이. 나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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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Yes!
나이스!
Yes! 야! 범이지다, 범이지다, 범이지다.
와, 씨.
오! 아, 이겼다.
와, 샤! 와, 샤! 와, 샤! 와, 샤!
야, 이겼다!
야, 나 토할 것 같아.
와, 이걸 주네.
아, 아, 진짜 드라마 썼어요.
야, 여러분, 지금.
저희 진짜, 와!
와, 진짜 손에 지금 땀이 너무 나가지고 지금 키보드 미끄러집니다, 진짜로.
아, 나도 지금 몸이 떨려, 와.
아, 근데 세이가 진짜 잘하네.
아, 여러분, 여러분.
박연준 여러분.
세이네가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빠, 우리가 꼭 우승할게.
아,
네 경기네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 씨발 눈물 날 것 같아.
던지는 걸 놓쳤는데.
네.
근데 진짜 너무 강한 팀이었어.
저거 가라니까. 가은아, 너 정신 어디다 팔고 있는 거야? 백도 잡고! 어, 야, 백도로 잡아. 윷 가고 백도로 잡아. 그거 윷 가고 백도로 잡으라고. 가은아, 정신 차리고!
아, 이거 나가. 어, 어, 어.
집중 좀 하자, 가은아!
야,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가은아, 집중해.
이제 나가자.
아! 개 잡아, 잡아, 씨발. 한 번 더.